야, 이렇게 많이 컸어요. <laughs> 연우야, 뚜뚜야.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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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뚜뚜야. 엄마 손 잡았어? 고마워. 엄마 손 잡았대요. 저희 엄마예요.
우와, 이게 비행기 좋아?
민경 여기 들어갈 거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앉아봐.
네모는 무슨 동가?
네모는 네모똥 싸지 않을까?
네모똥!
민경아, 민경아. 친구들 있으니까 쉿, 조용히 해야 돼. 알았지?
도서관에서 이거 받아도 돼?
어, 벗어도 되는데 조용히 해야 돼.
아빠 왔다. 근데 이거 방구예요?
어, 뭘까? 오,
고래청어가. 어? 이건 뭐야?
헉? 얘는 얘도 방구를 끼나 봐. 물방울인가? 물방울 아닐까?
좀 사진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버탕이야.
네.
어, 충전해야 되는데요.
충전해라. 자, 이거 급속이라서 빨리.
동민경씨 공중박물관 도착했어요.
<laughs> 아, 귀여워. 선생님, 다시 주무시면 어떡해요, 선생님. 어디 왔죠? 장민경 씨?
단수쟁이,
어디?
단수쟁이 보러 왔다.
맞아, 장수풍뎅이 보러 왔지. 들어가 봅시다. 출발! 출발!
왜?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 힘이 줄래.
개미 볼래? 일로 와. <laughs>
뭐지?
그거? 그러게, 그건 뭐지?
이거는 아! 사슴벌레가.
아, 사슴벌레야?
어, 개미가 왜 안 움직이지?
움직이는데? 여기 막 움직이잖아.
응? 여기 맞다! 얘 왕개미네.
맞네.
왕개미. 어, 없네.
맞네. 안 보이네.
이건 뭐야?
개아제비래.
얘.
여기 저 물 안에 저 봐. 더, 저 뒤에 나무에 붙어있어.
여기, 여기.
어, 거기도 붙어있어? 어, 맞네.
어, 메뚜기도 있네.
메뚜기, 메뚜기. 메뚜, 메뚜, 메뚜. 아! 어, 아빠, 근데 여기 다른 집이에요.
집이에요. <laughs> 맞아요. 장수풍뎅이 집이에요.
똑쟁이, 똑쟁이.
어, 여기다.
민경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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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야, 우리 민경이 진짜, 진짜 좋겠다.
이건 뭐야? 이거 뭐야? 나
들어가 보자. 뚜뚜뚜뚜. 민경아. 왜 두꺼비다, 얘는. 어?
만지고 싶어.
어, 만져도 된대.
진짜 날아갈 것 같아.
자, 이렇게 해봐. 안녕. 안 날아가.
은경이도 만져봐, 오빠처럼.
이 만져도 돼?
얘? 어, 얘 만져봐.
엄마가
살살, 옳지. 살살.
당신이 뿌리 있네.
<laughs>
왕달팽이다, 그치?
왕달팽인가 봐. 아프리카 왕달.
왕글뱅이.
민경이도 이제 해야 할 일 하면 아빠 칭찬 스티커 하나씩 줄 테니까 그거 모아서 민경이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이제. 알겠지? 민경이가 이제 막 먹고 싶다고 떼써도 이제 못 사줘. 알겠지? 민경이 알겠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이거 뭐야? 뭐 했어? 다시 해봐. <laughs> 오, 온다, 온다, 민경아. 안녕.
털 털을 다 밀었네.
아, 여름이라서 밀었나 보다. 그때 털 있었는데. 더워서 밀었나 보다.
저기 어디야?
어, 마라한테 가보자. 마라, 안녕.